다들 네, 구, 가서 구경하자. 다들이 구경하세요. 네. 저희 혼자 가거든요. 위헌제 필요해요. 혼자 해요 그래, 그래. 막, 맛있는 것도 나오는데. 원인균 99%그 향수 대용도 되고요. <laughs> 생크림 폼 보시더니 갑자기 활력이 생기셨어요. <laughs> 예. 어, 오늘은 내가 <laughs> 자, 오마이걸 마음에 준비됐나요? 네! 오, 에너지 좋습니다 자, 그러면 음악 쉬세요 저저저나한 개밖에 모르겠어. 나두 개밖에 없더라고. 잠니다. 자 누구부터 지오 씨부터 갈까요? 아니면은 처부터 갈래요? 네, 렛츠고 <laughs> 나두 개밖에 저, 못... 얘기하면 될까요? 네. 번지, 번지. 자 <laughs> 언니. 잠깐. <laughs> 정말 당황하면서도 지금 뭔가 허헉 하는 표정이 <laughs> 아무거나 질러요. 기회는 총세번 불꽃놀이. 네. 거두개 들었는데. 이 <laughs> 진짜 있어? 맞아, 맞아, 맞아. <laughs> <laughs> 자, 유비 씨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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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찍는다. 제 네, 약간 라 같은 어, 건 괜찮아. 괜찮아. 어차피 두번더 기회가 있습니다. 네. 시작할게요. 네? 시저 네? 땡. 아니요? 네. 자, 다시 한번 음악. 근데 이거 두 개는 맞아. 자, 음악 들려 드릴게요. 하나가 너무 자, 커. 밸런스가 오묘하게 음. 한두 가지가 잘안 들리게 이렇게 잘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아크레즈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한 개만 찾으면 되는데. 네, 저는 얘기해 보겠습니다. 번지. <목소리> <던지>. 번지. <던지>. 자 <laughs> <제가> 그리고 미미. <laughs> 미미 씨 표정 미안한 표정. 네네. 네. 나도 드럼 불는데안 들려. <laughs> 네. 불꽃 불꽃놀이. <분>, <laughs> 네. 미안하다. <laughs> 내얘 들어 봐. 내 얘기 네, 를 들어 봐. 땡! 스피커 가자. 스피커에 와, 가자. 이렇게지 어, 지금 이제 스피커로 가셨습니다. 아, 자, 이거 너무 마지막 마지막 다시 듣기입니다. 자, 마지막 다시 듣기. 자, 음악 주세요. 돌려 니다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네, 안 돼요. 안 저희 안 돼요. 돼요. 저희 이제 왜냐면 이게 자, 여러분 예, 자, 자, 이렇게. 들어오세요. 오세요여기 여기 있다고 뭐안 좋아요. 네. 네. 안나와 오세요. 저희 안니다 자, 들어오세요. 들어오세요. 아니, 본지가 너무 커? <laughs> 미안해내 파트네. <laughs> 아니. 아니, 이거는 벨스가 너무 크게 <laughs> 어, 이러다가 어? 화가 나실 것 같네요. 우리. 자, 네. 아. 자, 아니, 이번에 반대로 가셔도 돼요. <laughs> 반대로 <전화시고요>. 갈래? 혼자 <laughs> 반대로 가셔도 돼요.

지우씨 마지막에 또 이제 하드킬을 하셨는데 아, 슬쩍 들리더라고요. 네. 정답 <laughs> 확인할게요. <그렇습니까>? 들어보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우리 팀에서 한 거. 아니, 아지상이 만든 노래 아 자, 이렇게 해서 선물 두 박스 모두 드립니다. 예 <laughs>